이천이십오 년 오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납치된 기독교인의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북서부 보카랑가 지역에서 다섯 아이를 키우는 기독교인 어머니가 가족의 농경지에서 일을 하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납치되었습니다. 이 여성의 남편 에밀은 그날 저는 밭에 나가지 않고 집에 있었고 아내는 밭에서 일하던 중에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붙잡혀 납치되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납치범들은 에밀에게 전화하여 아내를 돌려보내주는 대가로 터무니없는 몸값을 요구했고 그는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님께 도움을 간청하며 부르짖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 일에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인근 마을을 습격하여 가옥 칠십오 채를 불태우고 주민 열두 명가량을 살해했습니다. 보카랑가 지역에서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공격이 몇 년째 계속되고 있고 삶의 터전을 잃고 쫓겨나 안전한 곳을 찾아다니는 기독교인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납치된 에밀의 아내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가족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슬람 공격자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파키스탄에서 기독교인에 대한 폭력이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파키스탄 최전방 사역자들은 파키스탄 국내 기독교인에 대한 잔혹 행위 수위가 최근 몇 개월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 사역자는 그런 일은 육십오 년 동안 처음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 일 펀자브 주에서는 어떤 무슬림이 기독교인 동료를 커터 칼로 공격하면서 기독교인의 목을 베었습니다. 그 기독교인은 겨우 목숨을 건졌지만 현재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에는 파이살라바드 지역에서 복면을 쓴 두 남성이 한 기독교인 부부를 가로막은 뒤 총구로 위협하여 돈을 강탈했습니다. 이 부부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두 남성들은 남편을 결박한 뒤에 아내를 성폭행했습니다. 이 두 사건의 가해자 모두 현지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파키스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무슬림의 공격을 당한 이 기독교인 부부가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으로 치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파키스탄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극심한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담대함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라오스에서 이웃들에게 배척당하던 기독교인 여성의 소식입니다. 옌피는 가족과 지역사회에서 철저하게 배척당했지만 믿음으로 인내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옌피는 기독교인이 되어 네 자녀를 그리스도께 인도했습니다. 당시에 이미 남편을 잃고 혼자가 되었던 옌피는 네 아이를 홀로 키우며 친정과 시댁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친척들과 마을 관리들은 처음에 기독교인이 된 옌핀의 결단에 호기심을 보였지만 곧 조상들의 혼령을 숭배하는 전통 종교로 돌아오라고 위협했습니다. 기독교를 외국의 종교로 여기던 그들은 기독교를 믿겠다고 계속 고집하면 도와주지 않겠다면서 하나님을 선택하지 말고 우리를 선택해라고 옌핀에게 말했습니다. 현재 오십팔 세인 옌핀은 지역사회에서 배척당한 뒤에 일자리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리스도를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지난 십 년 자신과 아이들을 돌봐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친척들이 저를 배척하고 도움도 주지 않지만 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라고 옌피는 말했습니다. 라오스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가족과 지역 사회의 배척에도 신실하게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옌핀과 네 자녀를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옌핀이 자녀들을 부양할 수 있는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